네, 안녕하세요. 데일리 핫이슈 김지연입니다. 먼저 아래 자막으로 나가는 오늘의 키워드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칠월 이십일일 데일리 핫이슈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간밤 뉴욕 증시에서 주요 지수는 코로나십구 백신과 경기부양책에 대한 기대감에 일제히 상승하면서 마감했습니다. 이날의 첫 번째 미 증시 이슈는 유럽연합의 경기부양책 논의입니다. 경제회복기금 중 보조금 방식의 지원금 규모를 두고 지난 십칠일부터 나흘간 이어진 긴 회의 끝에 협상 타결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유 각국에서 약 칠천오백억 유로 규모의 경제회복기금을 포함한 추가 부양책에 합의할 것이라는 기대가 커진 건데요. 그 전까지는 회원국들의 견해차가 상당했지만요. 절충안이 나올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이유 집행위원회 측은 당초 회복기금에서 보조금을 오천억 유로로 하는 방안을 제시를 했지만요. 네덜란드와 같은 일부 국가가 삼천오백억 유로 이상은 수용할 수 없다고 맞섰고요. 프랑스 등은 보조금을 사천억 원 유로 아래로는 떨어뜨릴 수 없다고 주장해왔습니다. 결국 이유는 이날 절충안으로 보조금 규모를 삼천구백억 유로로 하는 방안을 제시하면서 회원국들의 해당 방안을 수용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미 증시 이슈는 코로나십구 백신의 청신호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여전히 확산이 되고 있지만 모더나와 화이자에 이어서 아스트라제네카의 코로나십구 백신이 초기 임상시험 결과에서 면역 반응을 유도하면서 참가자 전원에게 항체가 확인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같은 날 미국의 화이자와 독일 바이오기업 바이오엔테크는 실험용 코로나십구 백신의 두 번째 초기 시험에서 면역 반응을 유도하는 데 성공을 했다고 밝혔고요. 중국 칸시노바이오와 중국군 연구진도 공동 개발한 백신이 대부분 피실험자에게서 항체 면역 반응을 이끌어냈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에 따르면 전 세계에서 백오십 개 이상의 코로나십구 백신 후보가 경쟁에 뛰어들었고 이 중 스물세 개가 인체를 대상으로 한 시험에 이미 돌입을 했다고 하는데요. 계속해서 코로나십구 백신에 대한 청신호가 이어지면서 코로나십구 종식에 대한 기대감도 더해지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미 증시 이슈는 기술 기업들의 주가 급등입니다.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가까워지면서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높은 대형 기술 기업들의 주가가 크게 올랐습니다. 전문가들이 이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낙관적인 전망을 내놓으면서 목표 주가까지 인상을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골드만삭스에서는 아마존의 목표 주가를 월가 기관 중에 가장 높은 주당 삼천팔백 달러로 상향 조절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날 애플과 알파벳은 각각 이 점 일 퍼센트와 삼 점 일 퍼센트씩 상승을 했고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사 점 삼 퍼센트, 페이스북과 넷플릭스도 일 퍼센트 넘게 상승하면서 마감했습니다. 네, 이에 따라 기술주 비중이 높은 나스닥 지수는 이날 급등을 했는데요. 지난 십 일 이후에 육 거래일 만에 다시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네, 오늘 국내 증시는 미국발 훈풍에 힘입어서 코스피가 일 퍼센트대 상승을 하면서 이천이백 선을 회복을 했는데요. 장 초반에 이천이백이십일 선까지 오르면서 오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네, 오늘 테마 동향을 살펴보시면 강세를 보인 테마로는 구충제와 제약업체, 줄기세포와 백신, 방역 관련 테마였고요. 약세를 보인 테마로는 자동차 대표주와 수산, 희귀금속, 그리고 공기청정기와 손해보험 테마였습니다. 네, 그럼 자세한 장마감 지수는 화면으로 살펴보시죠. 네, 그럼 이어서 오늘의 국내 경제 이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국내 경제 이슈는 팔월 십칠일 임시 공휴일 지정입니다. 오늘 문재인 대통령의 주재로 국무회의를 열고 팔월 십칠일을 임시 공휴일로 지정하는 방안을 담은 관공서 임시공휴일 지정안을 심의하고 의결할 예정입니다. 임시 공휴일과 관련한 이야기는 지난 십구일 정세균 국무총리가 코로나십구로 심신이 지친 국민과 의료진에게 휴식의 시간을 제공하고 내수 회복의 흐름을 이어가기 위한 목적으로 임시 공휴일을 지정하는 방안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서 시작이 됐습니다. 특히나 이천이십 년에는 공휴일이 주말과 겹치는 날이 많은데요. 이번 광복절도 토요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팔월 십칠일이 임시 공휴일로 지정이 되면 주말을 포함해서 삼 일간의 황금 연휴가 가능해집니다. 이에 따라 이번 임시 공휴일 지정으로 경제 효과는 육조 원에 육박할 것이라는 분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이슈 살펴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이슈들이 있었을까요? 자, 오늘은 수돗물 유충과 관련한 테마 종목들을 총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인천 붉은 수돗물 사태가 발생했을 당시에도 관련주들이 급등세를 보였는데요. 이번에도 수돗물 유충 발생 사태는 전국적으로 퍼지고 있는 상황이고 또 여름인 만큼 국민들의 걱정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붉은 수돗물 사태보다 더 심각한 것은요, 유충 발견이라는 점입니다. 유충이 지금보다 더욱 확산이 되면 아예 수도관을 교체해야 하는 상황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에 따라 다양한 관련주들이 일제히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먼저 웰크론 한텍입니다. 칠월 십칠일부터 삼 거래일 연속으로 갭상승하면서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웰크론 한텍은 웰크론 그룹에서 플랜트 관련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로 수처리 전문 기업인 엘림 하이드로를 인수하면서 수처리 시장에 진출해서 폐수 처리 설비와 친환경 정수 설비를 만들고 있습니다.
연결 대상 종속회사는 발전업과 신재생에너지 개발 사업 그리고 건축 설계와 감리 및 씨엠까지 진행을 하고 있어서 수돗물 유충 관련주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웰크론 한텍은 천오백 원대에서 계속 미미한 주가 흐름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유충 발생 사태가 터지면서 칠월 십칠일 상한가에 도달한 뒤 어제와 오늘 연이어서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두 번째 종목은 뉴보텍입니다. 뉴보텍은 상하수도관이나 배관 자재를 제조하고 판매하는 기업인데요. 수처리 관련 이슈에 늘 대장주 역할을 하는 종목입니다. 뉴보텍에서는 성능이 좋은 플라스틱 상하수도관을 개발해서 상하수도 이송 시스템에서부터 빗물 저류조에 이르기까지 상하수도관 토탈 시스템을 구축을 하고 있는데요. 상하수도 사업 부분에서는 주력 제품인 고강성 피브이씨 이중 벽하수관이 매출의 삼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올 일 분기에는 총 팔십구억 천오백만 원을 수주를 하면서 기존 수주 잔고분과 함께 총 칠십칠억 원이 넘게 판매가 됐는데요. 국내는 물론이고요. 해외 시장으로도 영역을 확대를 넓혀가면서 작년에는 해외 조달 시장 유망 기업으로 뽑히기도 했습니다. 뉴보텍도 웰크론 한텍과 마찬가지로 그동안 천 원 초반대에서 굉장히 지지부진한 흐름을 이어왔는데요. 십칠 일을 기점으로 삼 거래일 연속으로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오늘도 장중에 최고 십칠 퍼센트 넘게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네, 이번에는 광동제약입니다. 유충 사태의 수처리 기관도 주목을 받고 있지만 생수 판매가 증가할 것이라는 기대감도 함께 확산이 되면서 광동제약의 주가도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광동제약은 바로 국내 생수 판매 일 위인 삼다수를 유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홈플러스가 지난 십삼 일부터 십구 일까지 생수 판매량을 조사한 결과 전국의 생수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이십 퍼센트 증가를 했는데요. 유충 사태가 시작된 인천과 경기 지역 매출은 삼십 퍼센트에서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증가했습니다. 삼다수를 판매하고 있는 광동제약뿐만 아니라 백산수를 판매하고 있는 농심, 그리고 아이시스를 판매하고 있는 롯데칠성 역시 모두 소폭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백광산업입니다. 수돗물 유충이 전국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상황에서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차염소산 나트륨을 소독제로 권고했다는 것이 다시 부각이 되고 있는데요. 백광산업은 더블유에이치오에서 권고한 소독제로 정수처리제를 생산하고 있어서 주가가 상승세를 보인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백광산업은 차염소산 소다를 연간 십만 톤 생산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현재 정부에서 전국 정수장에 긴급 점검 지시를 내린 바 있는 만큼 백광산업의 수혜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네, 이 밖에도 구충제 복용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서 오늘 화일약품은 상한가에 도달하기도 했고요. 조아제약과 명문제약 그리고 알리코제약, 진바이오텍 모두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수돗물 유충 사태와 관련해서 관련주들을 총 정리해봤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고맙습니다.